자, 서은로 씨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수험번호 1번 서울입니다.
네. 일단 너무 긴장하지 말고 편하게 아는 대로만 얘기해 보세요.
네. 네.
자, 뒤에 나무젓가락 두 개만 뽑아서 오실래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액션만 취해. 가지고 여기로 갖다. 자, 오케이. 규정 문제 두 문제, 그리고 지도 방법 두 문제 나갑니다.
네.
아이바 복싱이었는데 이번에 새로 바뀌었거든요. 단체 이름이.
아, 네. 네.
단체 이름이 뭐죠?
WB 복싱 단체로 알고 있습니다.
WB. WB는 뭐의 약자죠?
월드 복싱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OX 퀴즈 하나 나갈게요.
네.
개체량 시 체중계에 올라갈 수 있는 횟수는 1회다.
네.
OX.
아닙니다.
X.
네.
O예요. O야 원래 정답은.
아, 네, 알겠습니다.
정답 O. 핸드랩 규정에 대해서 얘기해 주세요.
잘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게 있잖아.
네.
모르면 그냥 일단 얘기는 해야 돼. 아는 데까지.
아, 네, 알겠습니다.
최대한 아는 데까지 얘기하고 뭐 죄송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할게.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태도 점수가 들어가니까.
네.
지도 방법에 대해서 두 문제 나갈게요.
네.
어퍼컷, 훅, 스트레이트 지도 방법을 말로 한번 설명해 주세요.
네. 일단 스트레이트 같은 경우에는 복싱에서 직선 공격이기 때문에 몸에서 훅이나 어퍼컷과는 다르게 궤도 변경 없이 몸에서 일자로 시선이 가는 방향 정면으로 찍을 수 있게 연습을 시킬 거고요. 훅 같은 경우에는 옆으로 돌아서 치는 공격이지만 팔만 회전하는 게 아니라 몸의 회전과 같이 쳐야 되기 때문에 처음에는 몸의 회전하는 법부터 익히게 한 후 거기에 훅을 같이 칠 수 있게끔 준비를 시킬 겁니다. 어퍼컷은 아래에서 치는 동작이라 처음에는 관원분들이 생각하시는 만큼 크게, 크게, 크게 치게끔 해가지고 그 자세 먼저 몸에 익히게 한 다음에 점점 이제 궤적을 더 어퍼컷에 좀 더 빠르고 간결하게 할 수 있게끔 변경시킬 겁니다.
체육관에 신규 관원이 왔어요.
네.
처음에 어떤 식으로 지도할 건지, 어떤 순서로 어떻게 지도할 건지 간단하게 <clears throat> 말씀 부탁드립니다.
일단 신규 관원분의 경우 혹시 건강상의 문제나 이런 부분이 없는지 체크를 해보고요. 그 다음에 운동 경험이 있는지 관원분의 운동 능력, 실력 먼저 체크를 해본 뒤 그 수준에 맞게끔 기초부터 해서 차근차근 변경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혹여나 부상이나 아프신 곳이 있을 경우에는 최대한 잘못되지 않는 선에서는 자세를 조금 조금씩 변경하여 부상의 위험도가 없게끔 가르칠 계획입니다.
이렇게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하고 이제 인사하고 나갈 거야.
아, 네.
근데 들어올 때나 나갈 때 정확하게 인사 90도로 하고 나가야 돼.
아, 네.
자, 수고하셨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세요.
그리고 목소리 되게 크게 또락또락.
아, 네.
얘기할 때도 더 딕션 더 좋아야 돼.
아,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선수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수험번호 1번 서울로입니다.
네, 줄넘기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편하게 하세요.
네.
오케이, 준비되시면 시작.
네.
자, 무릎 올려서 한번 뛰어보세요. 대시 좀 더 빠르게. 오케이. 자, 기본으로 하다가 2단 뛰기 좀 보겠습니다. 시작. 오케이. 오케이. 줄넘기 놔주시고.
네.
자, 기본 자세, 줄넘기 10점, 10점, 10점 배점이 있어요.
네.
자, 기본 자세 15점이에요. 기본 자세 한번 잡아볼까요? 복싱의 기본 자세.
아, 네.
기본 자세. 잡고. 자, 앞손 조금만 더 11자로, 앞손이 11자 최대한. 자, 거기서 살짝 뛰어볼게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제 섀도우 복싱을 할 건데, 그 심사관들은 이렇게 얘기 안 해.
네.
그냥 내가 추가해서 얘기하자면, 섀도우 복싱 할 때 여기 그 실기평가 영역을 보면은 되게 많이 봐. 그러니까 방어 공격 섞어서 해야 돼. 그리고 페이크, 위아래 페이크, 그리고 막 스웨이 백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줘야 돼, 여기에. 자, 그리고 실기할 때는 가드, 그리고 뒷다리 돌려주는 거, 허리, 임팩트, 그리고 강약, 중강약, 임팩트 섞어서 쳐줘야 돼.
아, 네.
제일 중요해. 섀도우 복싱 제일 중요해. 30점이야.
네.
자, 오케이. 한 20초 갑니다. 20초 보통. 자, 시작!
오케이, 스톱. 볼게요. 자, 잽. One, two, two, 훅, two, 훅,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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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one, two, one, one, two, 스파, up, up, 훅, 잽, one, two, one, two, one, two, back, one, two, body, body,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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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스파, one, two, 양호. 오케이, 딱 이 정도만. 그 사람의 리듬을 빨리 파악해야 돼, 처음에.
네. 셋, one, one, two, 훅, one, two, 양호, one, two, 위디, 어퍼, 어퍼 양호, one, two, 백스텝 one, two, 돌리고, one, two, 훅, one, two, 훅, two, 셋, one, two, one, two, 훅, 뒤로, two, 셋, 잽, 잽, two, one, two, one, two.
오케이, 이 정도만 봐. 항상 마지막에 인사. 감사합니다. 인사. 샌드백도 마찬가지야. 애매하면 되게 길게 보거든.
네.
겹치지 마. 했던 거 또 하지 마. 알았지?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일관된 리듬, 리듬감, 스텝, 밸런스.
네.
그리고 여기 보면 단순 반복이 아닌 의미 있는 펀치 조합을 구성하였는가. 콤보 위주, 강약, 그리고 임팩트. 하다가 따다 마지막에 임팩트 꽂아주는 것도 좀 보여줘야 돼.
아, 네.
자, 갈게요. 자, 시작! 위아래 섞어서.
오케이, 거기까지. 자, 나가는 것까지 수고하셨습니다.
아, 네.
자, 목소리 크게 하고 끝까지.
고생하셨습니다. 네.
자, 나가주시고. 이거는 이제 내가 조금 조언을 해주고 싶은 이야기 뭐냐면, 샌드백이 처음 쳐보잖아.
네.
가벼운 샌드백일 수도 있고 헤비 백일 수도 있어. 그래서 샌드백 체크를 처음에 잽, 잽, 투 한 번씩 날리면서 체크를 해줘야 돼. 샌드백의 그 느낌을 한번 알아야 돼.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처음부터 본격적으로 하면 안 돼.
네. 아, 네.
생각보다 막 많이 흔들릴 수도 있어.
네.
그래서 처음엔 가볍게 좀 간보기로 몇 번 해주고, 아, 이런 느낌의 샌드백이구나라는 걸 알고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고.
네.
그리고 언제 몇 시 시험일지 모르겠는데 일찍 도착해야 돼. 웬만하면 막 거기서 긴박하게 움직이면 안 되고 항상 일찍 도착해서 몸을 충분히 풀고, 그 다음에 너무 긴장된다 그러면 청심환 같은 거 하나 먹고, 진짜 긴장 많이 돼.
네. 아, 네.
그리고 당연히 긴장되지만 편안하게 최대한. 지금 충분히 이 정도면 내가 봤을 때 충분해. 긴장만 많이 안 하면. 그리고 복장, 머리 깔끔하게, 복장, 그 태도 이런 게 알게 모르게 다 들어가, 점수가.
네. 네. 네.
복장 어떻게 해볼 거야?
저는 이대로, 이대로 이런 거예요.
파파복스로?
딴 걸로.
뭐 웬만하면 무늬 없는 걸로.
아, 네네네.
깔끔. 그리고 핸드랩은 무조건 흰색으로 해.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중간중간 실기시험 그 종목 바뀔 때마다 호흡 크게. 그때밖에 쉬는 시간이 없어. 근데 일부러 글러브 천천히 껴도 돼. 호흡하면서. 그리고 구술이나 이런 거는 자신 있게 틀려도.
아, 네.
그리고 구술은 조금 공부해야 되겠어, 내가 봤을 때.
네, 알겠습니다.
실기가 붙었는데 구술이 떨어지면 진짜 억울하거든.
아, 네.
그 영주 전날가 아니면 당일날가?
첫날 가요.
그러니까 전날 거의 한 3, 4시간 걸려서 갔는데 1년에 한 번이잖아.
네.
떨어지면 좀 짜증나거든. 구술 조금 더 단톡방에다 족보 아니면 막 돌아다니는 거 있어.
아, 네.
족보, 그리고 더블 체크, 그 규정집 더블 체크 해갖고 하고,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체급은 외우지 마.
아, 네, 알겠습니다.
체급은 외우지 말고 그런 거 외워. 남자 체급 몇 개, 여자 체급 몇 개, 이건 외워야 되고, 12온스는 뭐 몇 킬로까지, 10온스는 몇 킬로까지, 이거 정해진 거 있지.
네. 네. 네.
그 정도는 외워주고, 핸드 랩 규정 무조건 외워야 되고, 그 WB 그런 거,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그 지도 방법은 정답이 없어.
네. 네. 네.
정답이 없어. 그래도 포인트는 있어. 그 뭐 처음 오는 관원들한테는 뭐 아픈데 불편한데 있냐 이런 거 물어보는 거 기본적인 정답은 있는데, 그 다음부터는 말하기 나름이야, 그거는.
네.
너무 족보대로 말 안 해도 돼. 돌아다니는 대로.
네.
좀 나의 생각을 좀 첨부해서 얘기하는 게 좋아. 샌드백이 제일 괜찮아.
아, 네.
근데 섀도우 복싱이 점수가 제일 크니까 섀도우 복싱은 시간 될 때 어차피 뭐 가볍게 그냥 사람 없을 때 한 번씩 거울 보면서 좀 더 연습해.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다른 것보다 다른 게 다 좋거든? 스텝도 좋고 앞손 더블 할 때 있잖아.
아, 네.
더블 할 때 첫 번째 거에 비해서 두 번째 거에 좀 힘이 덜 실려.
아, 네.
예를 들어서 바디 훅 할 때 바디까지 괜찮은데 두 번째 거에 이 허리 반동이 좀 덜 돌아가. 이거 감점 될 수도 있어.
음,
그래서 정확하게 좀 빨리 안 해도 돼.
네.
지금 약간 좀 빨리 하려고 하는 스타일이잖아. 그래서 정확하게 돌려서 치는 거죠. 딱, 딱, 정확하게 돌려서 천천히 해야 돼. 딱, 딱, 뭐 이런 식으로 정확한 자세.
아, 네.
오케이, 자, 합격!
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